상하이 사람들 부부 모임을 집에서 할 경우 여자들은 모여 앉아서 이야기하고 먹고 마시고, 자, 남자들은 주방에서 계속 음식을 만들어 내옵니다. 이상한 일이 아니죠. 이 상하이 남녀 사람들의 삶을 좀 되돌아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차이나 일상입니다. 상하이는 특히 중국 사람들에게 선망의 도시입니다. 중국의 도시를 논할 때 이 중국의 과거를 보려면 시안으로 가고, 현재를 보려면 베이징으로, 미래를 보려면 상하이로 가라고 말합니다. 상하이는 중국의 대표적인 국제화된 금융무역의 상업 도시입니다. 상하이 모 회사 초급 간부인 남성 땡땡씨는 일찍 퇴근을 합니다. 자, 왜냐하면 아이가 학교에서 끝나는 시간에 맞춰 아이를 집에 데려다 주기 위함이죠. 자, 물론 이런 일을 주로 할아버지나 할머니 또는 보모들이 많이 하기도 합니다만 직장을 다니는 남성이 하기도 합니다. 각 학교마다 하교 시간에는 학교 정문에 차량과 사람들로 장사진을 치고 있습니다. 그 중에 많은 사람들이 남성입니다. 이 상하이 남성들 집에서 집안 청소, 식사 준비 등등 이런 일도 주로 맡아서 합니다. 이 상하이에서 남성들은 이것이 일상화된 것입니다. 자, 한 번은 결혼한 상하이 여성과 저녁 모임을 한 적이 있는데 이 저녁 모임이 늦게 끝날 때쯤 이 여성의 남편이 이 여성을 데리러 오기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상하이 남자들은 워낙 유명하기에 중국에서 약간 공공의 적 같은 느낌도 있습니다. 중국 내에서도 가장 터프하고 가부장적이고 이렇게 알려진 북방 사람들은 이 상하이 사람들은 야, 상하이 남자들 남자도 아니다 하며 조롱을 하기도 합니다. 자, 많은 이 북방 이 중국 사람들이 비웃었다고 합니다. 야, 상하이 남자들 남자같지 않다. 자, 어쨌든 이런 것을 보면은 역으로 생각하면은 상하이 남성들은 신랑감으로 아주 매력적인 사람들입니다. 경제적으로 부유하죠. 왜냐하면 대부분 이 부모로부터 물려받은 집 한두 채 자가주택이 있습니다. 예, 현재 상하이에서 보통 집 아파트 한 채 10억에서 20억 정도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외지에서 상하이 남자들과 결혼하기 위해서 일부러 상하이에 오는 여성들도 많이 있다고 합니다. 이 상해 특징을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이 상하이 상인들은 비즈니스 기회를 포착하는 영리함과 민첩함, 이 국제적인 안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들은 천부적으로 일단 기회를 붙잡으면 온갖 전술을 동원해서 확실히 내 것으로 만드는 뛰어난 재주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리 사소한 이익일지라도 포기하지 않는 집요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상하이 상인들의 이 보여준 끝없는 모험 정신과 개척 정신, 독특하고 차별화된 나름대로의 상하이식의 경영 노하우는 세계인들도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 상하이 사람들은 타지 사람들을 촌사람으로 무시하거나 냉정하게 대하며 이 자기들만 통하는 상하이 방언으로 대화함으로써 이 차별화하고 오만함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 상하이 푸동의 이 동방명주가 상징하듯이 이 자기들이 특권을 가진 것으로 우쭐댑니다. 상하이 사람들은 정치보다 실질적인 이익에 집착하는 실용주의 사상을 가진 사람들입니다. 중국에서 법과 제도, 계약 질서를 가장 잘 지키는 사람들이 상하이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상하이 여성들 콧대가 정말 높습니다. 보통의 남자나 외제 사람들 무시하기 일수죠. 상하이 여성들은 교육 수준도 높고 상당히 지적이고 세련된 여성입니다. 일찍이 중국은 남녀평등 사상이 한국보다 더 일찍이 정착이 된 것 같습니다. 사회 진출도 다양합니다. 뭐 택시기사, 버스기사, 은행 지점장, 뭐 법률, 법관, 이 서비스 등등 곳곳에서 상하이 여성들 적극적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하이 여성들 경제적으로 부유합니다. 이 상해 남자와 마찬가지로 부모의 재산이 보통 이 아파트 한두 채 다 부모로부터 물려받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상하이 보통 아파트 한 채 10억에서 20억 정도 갑니다. 결혼 상대 남성에 대해서도 조건이 상당히 까다롭습니다. 일반적 눈높이가 한국 여성보다 더 높습니다. 이 가장 중요시하는 것이 상대 남자의 경제력입니다. 자기 주택이 있느냐, 자동차를 가지고 있느냐, 현금이 얼마이냐, 연봉이 얼마이냐, 자, 이런 걸 보면은 상하이 여성들 경제적 안정성을 상당히 중요시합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중국 여성들 이 조건에 맞는 남성이 있다면 나이는 크게 따지지 않습니다. 제 주변에도 중국 여성과 결혼한 한국인들 보면은 10살에서 그 이상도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해 여성들 연애할 때 큰 것은 남자가 내고 작은 것은 여자가 낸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앞서 말했듯이 가정에서 청소, 육아, 식사 관련 상하이 남성들 많이 합니다. 이 상하이 남성들 정말 잘합니다. 되집어 말하면 상하이 여성들은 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잘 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이 상하이 합계 출산율이 2023년도에 6명으로 심각한 수준입니다. 이 작년도 이 출산 연령이 31.66세인데 해가 바뀔수록 점점 나이가 들어가는 추세입니다. 즉 결혼 연령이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정리하면 상하이 여성들 세련되고 경제관념이 철저하고 도도하고 자부심이 강하고 이 주관이 뚜렷하고 부유하고, 그러나 중국의 다른 지역의 남성들한테 인기가 많지는 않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런 여성들 만나기가 좀 부담스러워서일 것입니다. 반면에 상하이 남성들 인기 짱입니다. 경제력 있죠. 가정적이죠. 자, 둘도 없는 신랑감입니다. 그래서 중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이 상하이 남성들입니다. 오늘은 상해 여성, 상해 남성 이런 주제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